글씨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글씨로. 제가 계속 왜 그런 얘기를 드렸는지, 자, 이걸 한번 읽어볼게요. 착한 노예가 될 것인가? 착한 노예가 될 것인가? 착한 노예가 될 것인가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제가 지금 글씨 계속 쓰고 있죠. 착한 노예가 될 것인가? 자, 여러분들이 많이 깨닫는다 그랬죠. 이미 많이 노출이 많이 되는 만큼 많이 깨달아요. 노출이 많이 되는 만큼 많이 깨달아. 그거는 너무 자명한 결과예요. 유튜브만 봐도 이제 그런 유튜브가 일단 어마어마하게 많으니까 여러분들이 그 깨달음의 목표를 지금 그냥 그 깨닫는 데에 두시면 너무 슬픈 얘기지만 어떻게 되냐면요, 여러분, 깨달음도 여기에요, 여기. 이제는 깨달음 자체도 목표를 두지 않으면 깨달음 자체도. 왜? 영지주의 그노시즘이 만약에 나오면서 많은 사람들이 깨달았어. 그 사람들이 뭐 할까요, 여러분? 그 사람들이 뭐 해? 그 사람들 그냥 잘 먹고 잘 살 거예요. 마음의 평화까지 얻었거든. 무슨 얘기 하는지 이해가 가시겠죠? 마음의 평화까지 얻었어. 착한 개돼지에 착한 오랑우탄에 착한 기계에 착한 로봇이죠. 말 잘 듣는 착한 노예, 착한 노예, 여러분. 착한 노예. 자, 인간이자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천지인을 포함하고 있으면서 천이삼, 지이삼, 인이삼을 준 이유가 있는 거예요. 천이삼, 인이삼, 지이삼을 준 이유가 있기 때문에 인간이라고 하는 것을 턱하니 주고 났더니 얘네들이 망각을 하면서 다 개돼지, 오랑우탄, 기계, 로봇으로 산다. 이제 그들은 영성이라는 힘을 제품화시키고 물질화시켜서 어떻게? 그거를 또 쓰게 만들어. 그거를 또 쓰게 만들어. 그러면 인간, 사람으로 오지 못해요. 어떻게? 영영. 영영 못 와요. 이제 영영 못 와. 자, 제가 예전에 이거 말씀드렸었죠. 총량 보존의 법칙이라고 하는 건 여러분 물질만 해당이 된다는 게 아니었다고 그랬어요. 이 영혼 자체도 총량 보존의 법칙이에요. 왜? 일시무시니까. 일시무시니까 영혼 자체도 총량 보존이에요. 하나로 왔다 하나로 가는 거예요. 쪼개져서 영혼을 풀어줬잖아. 천이삼 지이삼 인이삼 일석삼극 무진본하야 영혼이 다 풀어졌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지구별만 봐도 약 80억 개가 있는 거야. 사람을 존중하고 존중하고 신으로 받들어도 예를 들어서 80억 개의 영혼들이 있는데, 예를 들면 지금 여러분들이 깨달음의 수준을 깨닫는 것에 딱 두면 어떻게 돼요? 40억으로 줄어요. 이게 영혼이 얘네들 어디 갔어? 정말 깨닫는 사람으로 총량 보존의 법칙으로 해서 그냥 일로 다 가버린 거예요. 40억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40억은 개돼지, 기계, 노예 이렇게 되는 거예요. 40억이. 이런 말씀까지 드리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저는 이게 지금 이런 것들이 느껴져요. 실은 지금 이미 이렇게 됐어요. 이런 말씀 안 드리고 싶었는데 어쨌든 이렇게 됐어요 이미. 그래서 여러분 어떤 뭐 예언 뭐 이런 게 있었나요? 뭐가 있었대. 사람이 절반이 없어진다? 뭐 전쟁이 나서 절반을 쓸어버린다? Deep state가 예를 들어서 deep state가 사람을 나눠 갖고 어느 부류를 전쟁으로 확 하고 죽여버린다? 뭐 20억을 없앤다? 물론 일어날 수 있죠, 여러분. 물론 일어날 수 있어. 하지만 제 눈에는 이미 죽었어요. 제 눈에는 지금 80억 중에 제대로 사람이 10억도 안 돼. 제대로 된 사람이 10억도 안 된단 말이에요. 10억이 뭐예요? 1억도 안 되죠. 1억도 안 돼. 하지만 지금 그나마 영혼의 가치를 알고 있고 사람으로서 끈질기게 거기서 노력하면서 그 끈을 안 놓고 있는 사람들은 절반은 된단 말이에요, 지금. 절반은 돼요, 지금. 근데 여기서 더 죽이려고 하고 있죠. 그들이 더 죽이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 눈에는 이미 죽었어요. 다 이미. 제가 초반 강의 때 말씀드렸잖아요. 이런 이유 때문에 지금 전쟁통이라고 얘기한 거예요, 여러분. 지금 이미 전쟁통이에요, 여러분. 이런 말이 어떻게 들릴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저는 진짜로 제가 느끼고 보이는 대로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는 굉장히 지금 심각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조바심이 좀 난다고 하는 거고, 제가 떠들 수 있고 제 진심을 전할 수 있을 때 여러분들 단 한 명이라도 더 깨게 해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게 그냥 깨달음이 있는 게 아니라 행까지 이어지는 분들이 필요한 거예요. 지금 이 행까지 이어지는 분들. 제가 없고 남이 없더라도 스스로 일어나서 행할 수 있는 분들이 필요한 거예요, 지금.
개나 소나 다 깨닫는다고 했어요, 여러분. 거기에 목표를 절대 두시면 안 된다. 자, 착한 노예 때문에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착한 노예. 자, 영지주의, 영성시대, 마음공부, 참나 이런 것들 많이 일어나는데 이것은 또 다른 부익부 빈익빈을 낳을 뿐이라는 것을 알아야 한다. 또 다른 빈익빈 부익부를 나누어요. 재물을 포함한 영혼의 힘까지 끌어다가, 그죠? 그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그 지식의 힘과 영성의 힘에 여러분이 눌려 있으면 그냥 착한 노예가 될 뿐이라는 거예요. 그냥 착한 노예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우리 예전에 동학을 생각해 봤을 때 호미 들고 총대포 맞는 꼴이에요, 여러분. 지금 만약에 그렇게 되면 착한 노예가 되면 그 영성에 보이지 않는 총대포 레이저를 여러분이 그냥 온몸으로 다 맞아버리는 거란 말이죠. 호미로 총대포를 막는 꼴이에요. 제 눈엔 그렇게 보여요, 여러분. 그렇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걸 알아채야 된단 말이죠. 자, 지금 세상에서 여러분 깨달은 정치인이 나온다는들 바뀔까요? 안 바뀌어요. 자, 지금 여러분들이 모시고 있는 스승이 누군가 후견인이 된다고 해서 정치가 나아진다고 보세요? 안 돼요. 안 돼. 안 돼. 자, 혹은 어떤 누군가가 직접 정치한다 그래서 그게 될까요? 안 돼요. 제가 이건 확실하게 얘기할 수 있어. 안 돼. 왜? 지금 과학의 힘은 이런 것들을 다 뛰어넘어 있어요. 이미 여러분. 다 뛰어넘어 있어. 게다가 그들은 뭐까지 갖고 있어? 영성의 힘까지 지금 취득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게 무슨 소용이 있어, 이게. 이게 대한민국에서 소용없어요, 여러분. 지금 인류애를 말해야 돼요. 인류애. 인류애를 말하면서 전 세계적으로 깨달을 수 있는 사람들을 다 만나야 되는 거예요. 전 세계적으로. 그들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지금 제가 그래서 전에 이런 얘기 드렸죠. 제가 지금 이 얘기하는 것이 한국말로 천부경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한국이 운이 좋을 걸 수도 있고, 천부경이라고 하는 것을 한국에서 많이들 시작하고 계시잖아요. 우리 훌륭한 선생님들이 많기 때문에 그분들이 한국에 계신 것이 큰 이득이에요. 이득. 그건 운이야. 운. 진짜 그렇게밖에 설명이 안 돼. 물론 예전에 호미로 총대포를 막은 그분들의 영성의 힘이 이어지는 건 있어요. 그건 업으로서 이어지는 건 있어. 그분들의 죽음을 제가 이건 절대로 오해하시면 안 돼요. 이 상황을 안타까워하는 거지 그분들은 그분들의 가치가 있는 거예요. 지금 한국에서 깨닫는 사람이 많이 나오는 거는요. 실은 그때 동학 때 진짜 호미로 총대포를 맞은 그 영성의 힘이 강했던 분들이 다시 온 거예요. 다시.
이건 또 이상하게 듣지 마세요. 저는 그냥 보이니까 말씀드리는 거고. 자, 어쨌든 그 눈을 크게 인류애적으로 봐야 된다는 거예요. 인류애적으로 눈을 확장시켜서 남녀노소, 뭐 성별, 뭐 이런 거, 뭐 그다음에 또 인종 이런 거 다 아니야. 다. 일시무시를 알면 어떻게 그게 가능해요, 여러분? 아니에요. 절대 아니에요. 자, 그래서 이거 다 안 된다고 그러는 거예요. 다 안 돼. 이거 다 안 돼요. 이미 그들은 이 위에 있어요. 이미 그들은 이 위에서 이제 너네들 영성 공부할 때 됐으니까 영성 공부 좀 해. 조금만 있어봐. 영지주의 그노시 좀 뿌려줄 테니까 그거 갖고 한번 싸워봐. 이런다고 했어요, 제가. 자, 여기서 또 써놨죠. 여러분들에게는 이제 이게 쓴소리 같을 거예요. 쓴소리 같겠지만 여러분들 스스로가 착한 노예꼴을 하고 있으면, 세상 최고의 정보 과학력, 게다가 영성까지 가진 자들은 못 당해요. 못 당해. 못 당한다는 거예요. 이거를 여러분이 아셔야 돼요. 자, 여러분은 여러분의 영성과 영혼을 여러분 각자가 갖고 있는 지식과 과학을 다른 사람에게 맡기는 건 또 다른 현대판 기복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태까지 기독교에서 그렇게 끄달리고 불교가 망가지는 걸 그렇게 봤고 천주교에서 개신교가 왜 나왔는지 뻔하게 알고 중동 지역에서 믿는 것들은 다 그지들이고 개돼지래. 이 또 교회 싸움 이런 거 믿으면 안 된대. 또 싸워. 또 샤먼은 아주 천박한 거야. 그러면서 또 싸워. 이제 여기다 또 뭐가 붙어요? 영지주의가 또 붙어. 또 싸워. 이것의 무서움을 여러분들이 알아야 돼요. 눈치채야 돼요. 여러분들의 영성과 영혼을, 지식과 과학을 다른 사람에게 맡기는 것, 그건 현대판 기복이라고 했어요. 그거 눈치채야 되고, 실은 지금 그들이 하는 작업이 뭐예요? 여러분들 영성을 좀먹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것마저 빼앗아 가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것마저도. 그래서 아까 총량보존의 법칙 말씀드린 거죠. 영성까지 빼앗아 가면 정말 여러분은 개돼지야, 진짜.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고. 그걸 아셔야 돼요. 자, 눈치채야 된다는 거예요. 눈치채세요. 제발 눈치채야 돼. 남한테 맡기지 말고, 남한테 맡기지 말고 스스로 깨어나서 동등해져야 돼요. 일단 당장 선생님들과, 일단 당장 내가 아닌 다른 사람들과. 왜? 모두 다 부처라며요.
조금 늦게 눈치챌 수 있고 조금 지식의 힘이 모자랄 수 있고 조금 영혼의 힘이 모자랄 수 있어요. 하지만 모두 다 부처예요, 여러분. 동등해져야 돼요. 배울 건 배우더라도 동등하게 생각해야 돼. 어디 가서 또 기복할 생각하지 마시고 본인이 주재자이자 내 생에 이 우주의 주인임을 알고 지혜롭게 행동해야 돼요, 여러분. 지혜롭게. 지혜를 딴 데 가서 찾으면 안 돼요. 아이들한테만 지혜롭게 지혜롭게 하지 마시고 이 말 꼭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 이 말. 현대판 기복하지 마시고 스스로 깨어나서 동등해지시는 것부터 하세요. 일단 깨어남의 목표를 작게는 여기 두고 그 다음에 뭐예요? 리팽, 강리팽 여기 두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글씨를 다시 볼게요. 깨달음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깨달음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깨달음의 목적. 각에서 머무르면 안 되고 리팽해야 된다고 하는 것이고, 자, 그럼 깨달음이 무엇인가 한번 생각해 볼게요. 깨달음은 무엇인가? 21세기, 제가 자꾸 21세기 거리죠. 2021년. 21세기 깨달으면 각에서만 끝내면 안 되고 립행으로 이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립행으로 이어져야 된다. 믿고 목표를 세우고 소망, 현재를 선택하면서 사랑한다, 행, 이렇게 돼야 된다는 거예요. 자, 이제 깨닫는 사람은 부지기수로 많아져요, 여러분. 부지기수로 많아진다. 자, 그래서 깨어나서 깨어나는 것에 그치면 안 되고 깨어났으면 벌떡 일어나서 나가야 돼요. 나아가야 돼. 그것은 어디서 와요? 깨달아서 무엇을 할 일인가 라는 질문과 의문과 각오 이런 것들에서 나오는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제 선생님을 가만히 쳐다보세요. 여러분들의 선생님을 가만히 쳐다봐. 깨어나신 건 맞는 것 같아. 근데 저분이 뭘 하려고 하는 사람인가? 뭘 하려고 하는 사람인가? 많은 사람에게 좋은 말들 하려고? 중요한 거죠. 위로해 주려고? 중요한 거죠. 하지만 그분들이 이제 여기서 머물면 안 돼요. 이제 이런 존재들은 더 많아질 거란 말이에요. 이런 좋은 말 해주고 위로해주는 분들은 진짜 막말로 여러분 친구가 더 잘해줄 수도 있는 거예요. 이건. 그분들이 어떻게 돼요? 한 번 더 깨달아서 한 단계 더 올라가야 돼요. 립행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주변에 여러분 좀 깨달았다 그래서 이런 분들 많이 볼 거예요. 뒷짐지고 허무한 세상살이를 혀만 차면서 바라볼 것인가? 동네 불구경하듯이 산속에 박혀서 혀만 차고 있을 것인가? 이번 생은 글렀네 하면서 술잔만 기울이면서 혀만 차고 있을 것인가? 이거 보잔 말이에요, 여러분 지금. 이거. 이런 분들 엄청 많죠, 지금. 저도 깜짝깜짝 놀래요. 많이 공부하셨대. 많이 깨달았대. 얘기해보면 여기서 다, 여기 다.
다. 이미 포기했어요. 이미 포기. 그래서 뭐해? 그냥 나 깨닫는 것에 만족. 그냥 끝. 노예예요. 그냥 그거 노예야. 노예. 노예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에요. 여기 딱 머물러 있으면 뒷짐지고 혀만 차고 있을 일이 아니란 소리예요. 깨달음을 더 확장시켜서 목표를 세우고 한 발짝 나가야죠. 자, 그 순간 이들은 뭐 했는지 보세요. 그 순간 서양 문물, 과학, 재물, 돈, 민주 이런 것들은 어떻게 컸냐. 대표적으로 그냥 물질과학의 생각이라 그런 거죠. 여기 써놓은 거는. 자, 그 순간 물질과학의 지배자들은 피나는 노력을 해서 뭐 했어요? 총대포를 만들었고 우리는 낯들고 대항했다 이런 의미예요. 이거는 결과로서 우리가 인정해야 되는 부분이죠. 결과로서. 아무리 깨달으면 뭐예요, 여러분. 리팽으로 이어지지 않고 깨닫는 것에만 그동안에 있었으니까 뭐예요? 노예는 계속 농사지어야 됐고 선비는 책상 위에 집안에 앉아가지고 깨끗한 옷 입고 깨닫기만 했죠. 그것의 가치는 발현되나 그것의 가치는 발현이 되지만 지금 이 물질과학의 사람들이 지금 승리했단 말이에요. 현재는 승리했어. 게다가 지금 그들은 뭐예요? 영성의 힘까지 가져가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가져가려고. 그 결과를 눈 뜨고 정확히 보잔 말이에요. 결과는. 왜? 지금 우주 세상이니까. 그 결과는 우리가 받아들일 건 받아들여야 된다는 거야. 지금 이 꼴이 어떻게 됐는지 보잔 말이죠. 자, 21세기에 지금 필요한 것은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더 이상의 법도 더 이상의 규칙도 더 이상의 어떤 단체도 인권도 민주도 자본도 남녀평등도 이거 다 아니란 거예요. 다 아니야. 다. 다. 법이 법을 낳고 룰이 룰을 낳고 사람의 오해가 오해를 낳고 남녀차별이 남녀차별을 또 낳고 미투운동은 미투운동을 또 낳고 아이들 학대는 아이들 학대를 또 낳고 총기 소지는 총기 소지를 또 낳고 법을 만들면 또 그 법의 법망을 피해서 나가니까 또 법에 법을 생기고 순리와 도리와 섭리에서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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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멀어지죠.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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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어져. 인의예지 따지는 것의 위험성이 그래서 있다고 하는 거예요. 제가. 우주 세상에서 바라보니까요. 여러분 공자님이 대단한 거긴 하지만 저는 별로 안 쳐준다고 하잖아요. 이런 것들을 알기 때문이에요. 인의예지를 어떤 그 글자적으로 딱 따지고 나면 어떻게 돼? 그 이치로서는 굉장히 훌륭한 이치지만 이미 거기서부터 법들이 막 나와요. 불교 교리에서 만나는 법이 아니라 우리가 말하는 법, 지켜야 할 것, 어기면 혼나는 것, 어기면 죽는 것, 어기면 감옥에 가는 것, 이런 것들.
이런 거 다 필요 없다는 거예요. 지금. 있는 것으로도 충분하다는 거예요. 그게 잘못된 진리 세상이라서 그렇죠. 지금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그 자리에서 각자가 이런 사실을 그냥 그 자리에서 눈치를 채야 되는 거예요. 아, 나 어떤 선생님 밑에 가면 뭐가 바뀌겠지. 나 깨달음을 얻어서 어떤 그룹에 들어가면 뭐가 바뀌겠지. 아, 정치인이 나오면 뭐가 바뀌겠지. 이런 거 다 필요 없다는 거예요. 그거 늦었어요, 이미 여러분. 그거는 안 돼. 그들이 그냥 이용해요. 그들이 이용해. 우리 목줄을 걸려있단 말이에요. 그냥 끌려가는 거예요. 이런 거 다 필요 없다는 거죠. 이런 거. 그들이 왜 자꾸 요새 미투 미투를 거리고, 여러분. 그들이 요새 왜 자꾸 아동학대 아동학대 거리고 왜 그럴까요? 왜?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왜 그러는지 도대체. 자, 지금 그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그런 것들을 눈치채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그 자리에서 남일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선생님이 해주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어느 단체 가서 찾는 게 아니라 지금 여러분들이. 그리고 뭐 해야 돼요? 눈치챘으면 그것이 각이라면 우선은 해야죠. 각은 우선은 해야 돼요. 자, 그러면 뭐 해야 돼? 한 걸음 나아가야 한다. 이것까지 연장돼야 되는 거죠. 지금 이 세상이 돌아가는 것은 이대로 충분하고 충분해요. 이대로 충분하고 충분하다는 거예요. 지금 이 세상 돌아가는 건요, 이대로 충분해요. 더 이상 무엇 안 만들어도 된다는 거죠. 가득한 지식과 가득한 자본, 그것의 홍수 속에서 지금 이미 그거죠. 각자가 현재 자리하고 있는 그 자리에서 알아차리고 행동하면 돼요. 그거면 돼. 그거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 사실을 아셔야 돼요. 그 사실을 눈치채셔야 돼요. 이 글도 한번 다시 보세요. 예전에 총대포는 뭘로 바뀌었을까요? 예전의 총대포는, 또 예전의 낫과 호매는 뭘로 바뀌었을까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예요. 예전의 총대포는 지금 정보의 독점과 시장 지배라는 걸로 바뀌었어요, 여러분. 이미 그런 무기들로 바뀌었단 말이에요. 페이스북하고 트위터하고 인스타하고 유튜브에 진실이라면서 막 떠들어대면 어떻게 돼요? 사람들이 여기 노출되면서 어떻게? 이것의 무기에 그냥 무방비로 끌려다녀. 그냥 무방비로 끌려다니는 거예요. 그러면 예전에 낫과 호매는 우리가 무엇으로 무장해야 된다는 건지 여러분이 생각해 봐야 된다는 거예요. 총대포는 이미 이렇게 성장했어요. 성장. 거의 특이점을 거쳐서 완전 변이 됐어. 총대포가. 이게 정보의 힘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정보, 정보, 정보. 왜 정보, 정보거리냐. 이런 것 때문에 그래요. 이런 것 때문에. 이것의 힘은 어마무시해요, 여러분. 이게. 그것을 볼 줄 알아야 되죠. 자, 그러면 낯과 호미는 뭘로 바뀔 것이냐라는 거예요. 낯과 호미는 도대체. 새로운 정치인으로 그게 뭐 대항이 될까요? 새로운 어떤 단체? 민족, 종교? 우리가 명상하고 깨닫는 그냥 이 자체? 가게 머무는 것? 이거 여러분 곰곰이 생각해 봐야 돼요. 이 부분. 제가 이 질문을 왜 하냐면 이 깨달음이란 것들이 마치 백화점 가서 이쁜 옷 사 입듯이 그렇게 캐주얼화되기 때문이에요. 앞으로는 깨달음이 유행을 따라서 그냥 옷 걸쳐 입듯이. 아, 그 세상은 저는 실은 생각도 하기 싫어요. 그 세상 되게 끔찍한데 어쩔 수 없이 글로 가요, 여러분. 그래서 깨닫는 사람은 개나 소나, 개나 소나, 누구나. 특히 한국엔 더 많을 거고 한국에는 훨씬 더 많을 거예요. 자, 그러면 안타깝지만 여러분이 이 세상에서 어떻게 더 정말 진정한 마스터가 될 거냔 말이에요. 더 진정한 마스터가 돼야지 깨닫는 사람도 한 단계 또 업그레이드 시킬 거 아니야. 여기서 머무를 거예요, 여러분이 지금 공부의 목적을. 깨닫는 사람 이제 개나 소나 다 깨닫는데? 아니에요. 한 단계 더 올라가야 되는 거예요. 한 단계 더 올라가는 걸 선생님들이 했으면 좋겠는데 그게 안 되죠. 그게 먼저 된 자가 나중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럼 우리 나중된 자가 먼저 되면 되는 거죠. 먼저 되면 돼. 여러분들이 깨닫고 지금 그냥 강립행하시면 되는 거예요. 예전에 낯과 호미는 내가 도대체 뭘로 바꿀 것인가? 그 대단한 총대포를 만들었던 사람은 정보를 독점하고 과학의 힘까지 갖고 있고 돈까지 갖고 있어요. 여러분 돈까지. 그들이 마음먹으면요. 실은 나라 하나 없애는 건 말도 아니죠. 여러분 지금 중국이 왜 연명한다고 생각하세요? 중국이 왜 연명하고 있을까? 그냥 국권을 안 놔서 그래요. 그들이. 우리나라는 그나마 왜 과학이 발전하는 것 같고 무기가 최첨단되는 것 같고 무슨 지식센터가 막 들어오고 요새 코로나 때문에 백신을 만들어야 되는데 백신은 왜 우리나라에서 OEM 같이 잘 만들고 왜 그래요? 필요하니까. 그 결과만 보자 그러면 제가 이렇게 설명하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는 뭐예요? 그걸 이용해야죠. 이용. 어부지리. 때마침 이용해야 되는 거야. 때마침. 자, 여기 써놨을 거예요 아마.
자, 지금 여러분들이 자리한 그곳에서 깨닫고 주재자임을 알고 현연하게 있으면서 사리분별하면서 균형감각만 갖고 있으면 강립행한다고 표현하는 거죠. 좀 더 나아가서는 그들의 정보와 시장 지배력을 그대로 공유하면서 자연스럽게 우리 참 인류의 것으로 만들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는 거예요. 이걸 잘 보셔야 돼요. 제가 그래서 이전부터 뭐라 그러는 거예요. 근본으로부터의 개혁이 그래서 꼭 필요하다고 하는 거예요. 근본으로부터의 개혁. 현실을 어찌저찌 하려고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미 늦었다. 그건 이미 늦었다. 물론 바꿔나가야 돼요. 여러분. 제가 너무 이렇게 얘기한다 그래서 이미 다 틀렸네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우주 세상에 지금 우리가 낮다는 거는 물질로서 육체로서 혼백신이 치열하게 싸우면서 그들을 극복하는 노력이 있어야 되죠. 그 와중에 우리는 어디서부터 다시 와야 된다는 거야. 이쪽에서 근본으로의 부터의 개혁을 같이 일으켜야 된다는 거예요. 여기도 극복을 하는 와중에 여기도 같이 일으켜야지 그들보다 위에 앉을 수 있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할 수 있는 지금 유일한 방법이에요, 여러분. 그게 유일한 방법. 한민족, 한국, 그것도 남한 땅은, 북한은 어부지리란 말을 자꾸 쓰지만 북한도 어부지리에서 끌려올 수 가능성은 많아요. 국제 정세로 봤을 때는. 자, 어쨌든 한국은 지금 딱 이러기 좋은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들이 정보와 시장 지배력을 우리나라를 이용해서 어떻게 이걸 뿌리내려 볼까 지금 걔들이 머리 쓰고 있단 말이죠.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끊임없이 이거를 연구해서 어떻게 해요? 스리슬쩍 위로 올라가면 되는 거예요. 그거 이용해서. 그거 이용해서. 그들은 지금 뭘 이용하는 거예요? 우주 세상의 얄팍한 영성의 힘을 이용해서 계속 어부지리로 살아남고 있는 거죠. 저쪽에서 공장지어서 막 하고 무언가 발명이 되면 어떻게 돼? 법을 들이대고 민주, 자유, 인권을 들이대면서 분열시켜서 없어버리죠. 그러면 또 그런 지식들 다 가져가. 여기서 또 막 노력해서 모아 또 싸놔. 그럼 또 다 무너뜨리고 자금 확 끌고 들어가. 그게 주식 세상이고, 그죠? 그게 신흥국가라고 표현되는 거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그런 어떤 메커니즘을 알게 된다고 하면 현실 세계에서 정치인이건 뭐 단체건 종교건 명상 깨달음 이런 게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명상 깨달음은 길이긴 하나 깨달음 자체만 딱 놓고 끝내면 안 된다고 하는 거예요. 이제 그들은 이미 여기까지 왔는데, 이미 강립까지 왔는데 계속 뒤에만 쫓아가고 있는 꼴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머물면 안 된다고 하는 거예요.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꼭 생각했으면 좋겠고.